오늘은 어, 휘발성 액체의 분자량 측정에 대한 실험을 해보도록 할 텐데, 어, 실험 방법은 앞에 칠판에 제가 다 적어놨으니까 참고해서 보면 될 것 같고, 실험 결과는 분자량 계산을 해서 제한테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실험 시작할게요.
아, 오빠 실험 시작할까 지금?
그래, 하자.
응. 실험복 안 입나?
아, 더운데 입지 말자.
안 입어도 되겠나?
안 입어도 되지 않겠나? 실험하면서 나 딱히 실험 뭐 입은 적 별로 없는데.
아, 그렇나? 좀 덥긴 덥다.
아, 그래, 어차피 교수님도 제대로 확인 안 하더라.
아, 그냥 입지 말자, 입지 말자.
하고, 뭐지? 우리 오늘 실험 뭔데? 나 아까 제대로 못 들어가지고.
수업 안 들었나, 아까?
<laughs> 아까 잠시 폰 본다고 못 봤지, 나.
뭐고? 나도 똑바로 안 들었는데. 그냥 뭐, 대충 섞으면 안 되겠나?
그러면, 음, 만들다 보면은 뭐 어떻게 되지 않을까? 아니요, 다른 조 애들한테 물어보고 하지 뭐.
그래, 그래. 어, 어차피 보면 된다.
그러면 하는 척이라도 하자.
그래, 그래.
이거 뭔데 이거? 염산? 어, 염산? 좀 위험한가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되겠지?
어, 대충, 이렇게 대충 하면 된다.
좀 내가 한번 다시 해볼게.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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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괜찮겠지?
어, 흐르겠다, 흐른다, 흐른다! 오빠, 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나는데?
음, 아, 어, 왜 이리 아프지? 아.
돌이키기엔 너무 늦어버린 처참한 상황. 이미 일어난 사고의 책임을 과연 누구에게 돌릴 수 있을까?
잠깐! 방금 전 실험 상황에서 어떤 것이 잘못되었을까요? 우선, 실험을 시작하기 전 실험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알아두어야 합니다. 두 번째, 실험 실습 시 보안경, 마스크, 장갑, 실습복 등 적절한 보호 장비를 착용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유독한 기체가 발생하는 실험이나 실습은 반드시 후드 안에서 해야 합니다.
자, 학생들, 이번 시간에는 열 전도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뒤편에 보면 저렇게 시험 기구 있어요. 지금 실험을 진행할 건데, 이때 항상 학생들이 주의해야 할 점은 시험편을 교환할 때는 반드시 보호장갑을 끼고 실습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죠?
잠깐만, 설치하자 우리.
빨리 하고 치워야 돼. 사람 많잖아 지금. 우리가 제일 먼저.
일당하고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내가 안 들었는데.
나 아까 대충 듣긴 들었는데, 아, 그럼 뭐 해보면 되지 않겠나? 이거 순서, 순서 나와 있으니까.
아, 그럼 이거 되면 빨리 하자.
어, 이거대로 하면 될 것 같다. 어, 잠깐만, 우리 근데 이거 가만 안 해도 되나?
아, 치워. 아, 어차피 그냥 빨리 하고 치울게.
아, 너한테 씨, 해야지.
그래, 이거 키고 이거 하면 되지.
응, 이거 하고.
그래, 바꾼디.
어, 예, 예, 바꾸자.
이거, 이걸로 하자.
어.
이걸로 해서 그냥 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뜨겁다. 이, 이거 장갑 껴야 된다.
그냥 다 그냥 밀어내서 빼면 돼.
어, 화상되는 거 아니야?
아, 그냥 밀어내고 그냥 딱 빨리 빼고 그냥 치우면 돼.
어, 조심해. 아! 기억나?
돌이키기엔 너무 늦어버린 처참한 상황. 이미 일어난 사고의 책임을 과연 누구에게 돌릴 수 있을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박경로 박사입니다. 여러분은 방금 보호장갑을 끼지 않은 채 어, 시편 교환을 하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올바른 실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가열이 된 실린더 사이에 있는 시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시편을 교환할 때는 반드시 보호장갑을 낀 상태에서 시편을 톡 톡 쳐주면서 바꿔줘야 됩니다. 뜨거운 물체를 만질 때는 꼭 보호장갑과 같은 장비를 착용을 부탁드리고, 어, 다른 장치 실험이나 어, 실습할 때도 실험실 안전 유의사항에 꼭 준수해서 안전한 실험 또는 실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에, 다음으로 예, 예.
박사님, 수업 끝났습니다.
어,
아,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벌써 시간이 이래 됐어.
이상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염산과 같이 위험한 물질을 다룰 때는 반드시 환풍기가 설치된 장소에서 사용을 해주시고 사용 시에는 반드시 장갑을 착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고온으로 가열된 물체를 다룰 때는 꼭 보호 장갑을 착용하고 안전한 실험 실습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공기 중에 자연 발화하는 물질 취급 시에는 반드시 양을 조절하고 다루는 실험 물질의 엠에스디에스 성질을 잘 숙지해서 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실험 또는 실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안전사고 예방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
음,
오빠, 실험 시작하자.
어, 하자 하자. 아, 이건 안 되겠나?
그래, 하자, 그냥 대충.
일단 한번 감으로 한번 해볼게.
어.
어차피 다 이런 거는 만들다 보면 되거든. 이렇게 뽑아가지고 잠시만 좀 이 용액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어, 아씨, 아이씨, 에이씨.
그것도 맞다. 어? 잠깐! 방금 전 실험 상황에서 어떤 것이 <laughs>
시편을 교환하는 장면을 보셨습니다. 어, 에, 여러분이 지금 아, 아! 아! 연아. 실험 시작하자.
니가?
나중에.